아, 이별을 불러볼까요? 희야를 그럼 일단 엠알이 없으니까 제가 그냥 생으로 불러보겠습니다.
희야 날 좀 바라봐. 너는 나를 좋아했잖아. 너는 비록 싫다고 말해도 나는 너의 마음 알아. 사랑한다 말하고 떠나면 너의 마음 아파할까봐 뒤돌아오면 싫다고 말하는 너의 모습 너무나 슬퍼.
네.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제가 이제 뭐 앨범 다 진짜 딱 나오고 진짜 저희 콘서트 때 그럴, 그럴 때 불러주려고. 네, 저도 빨리 하고 싶습니다. 네. 빨리 하고 싶어요, 저도. 예? 네, 뭐 일단 싱글으로 싱글로 하니까 예. 싱글인가? 미니? 미니? 싱? 솔직히 제가 싱글 미니 뭔지 잘 몰라요. 네, 아무튼 거기 좀 들어갈 거예요 아마. 네, 그래서 이제 만약 콘서트를 하게 되면 그때 되면 제가 푸짐하게 이빠이 이빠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네, 네, 기다리세요. <laughs> 그럼 이제 뭐 오늘은 제가 태어난 날이잖아요. 신나는 노래밖에 안 했어요, 제가. 슬픈 노래를 하면 태어난 날에 뭐 슬픈 노래를 태어나서 이 세상을 보게 돼서 아 기쁘다 하는데 슬픈 노래를 틀어놓고, 예. 그래서 슬픈 노래를 제가 정했어요. 슬픈 노래 안 하기. 예, 발라드는 안 콘서트면 글쎄 괜찮은데 태어났잖아요, 제가 이렇게 태어났는데 슬픈 노래하면 제가 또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앵콜곡도 신나는 곡으로, 어, 신나는 곡으로 뭐 다 아시다시피 그쵸. 네, 미지의 세계로 불러드리겠습니다.